자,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목요일 타이슨의 단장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수입니다. 기마차림 갈게요. 상대방 후수 원악마 이런 분입니다. 예. 자, 상대 진마 쪽에 조를 열고 마진출. 자, 면파하고요. 자, 차길 확보. 아, 자원악마 형태 갖췄는데요. 아, 쉬웁니다. 자, 이게 지금 이 약간의 좀 단점이 있는데, 이 장군 치는 게 이제 아니고 이 상이 이제 갑니다. 그 상이 그 이 자리 그 갔다는 거는 그 차가 이제 빠지기 위함이죠. 어, 다시 얘기해서 자, 이쪽 그 라인을 이 공략을 그 해보겠다. 자, 차가 빠르게 한번 나가서 자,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모아서 이 돈, 돈인데, 자, 일단은 이 자리에 한번 가서 자, 상이 이 병을 이렇게 걸고 있죠. 그렇죠? 자, 강공 이제 갈까요? 강공. 자, 한번 모아주고, 아, 밀었어요? 어, 그렇게 둘 수가 있습니까? 자, 이 마가 이 빠지는 순간에, 자, 이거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 여기 가면 마가 이런 식으로 그 간다는 뜻이 좀 있어 보이죠? 자, 그렇다면 그 이 자리가 있는데, 자, 이거 이제 어떻게 방어 이제 합니까? 음, 자, 잡습니다. 자, 이 말을 그 잡나요? 자, 일단 그 장군까지 먼저 치고 이 다리 한번 끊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장군에. 자, 내렸습니다. 일단은 그 차로 잡는다. 예, 이 졸로 잡는다. 다 이제 가능한데요. 자, 이 졸로 이제 하죠. 그 일단은 여기 계속 이 묶이는 이제 꼴이고, 자, 졸로 이제 취하겠습니다. 자, 이 초반 이 포진 단계가 참 중요한데요. 음, 좀, 좀 잘못됐죠, 이 한이. 그 여기서요, 이 말을 그 겁니다. 그 차로 지켜요. 자, 이 포장 치는 수가 어, 있는데요. 아, 이 그렇게까지 그 둘 필요 있을까? 자, 일단은 이 상이 한번 나가 봅시다. 자, 밀었어요. 그 간결하게 이 자리 가서 이 상 하나 잡자. 이 분명히 둘 수가 있고요. 자, 이, 이거 한번 노려볼까요? 자, 이 욕심이 좀 생깁니다. 자, 어딘가 모르게 좀 단순해 보인다. 자, 여기는. 아, 그렇지. 그 지금 잘 두셨어요, 이수. 자, 여, 여기도 한번 누르고 이제 갈까요?
자, 여기를 그 눌렀다는 건요. 자, 이 포 한번 넘겠습니다. 이 그런 뜻이 좀 있고요. 자, 마가 여기, 여기 이제 못 갑니다. 아, 살을 올린다. 자, 이, 이 자리 그 가면은, 자, 이거는 이 포로 이 과감하게 이 사 한번 이 때리겠습니다. 자, 그런 얘기죠. 자, 거의 공짜인데요. 야, 이 올라서긴 그 해도, 자, 이 잡죠. 자, 이 모치하죠. 이 외통입니다. 아, 잡네. 예, 잡고 이 포로 잡는다. 음. 자, 일단은 그 이 자리 한번 갔다가 그 좀 전에요. 포 이렇게 그 가만히 이렇게 놔둬도 그 상관 그 없었습니다. 자, 상관이 없었고, 아, 기상이 오는 수가 있네. 아, 이 그게 있네요. 그 수가 있었어. 자, 일단은 이 포 한번 넘고, 자, 이 활용을 좀 이제 할 필요가 있죠. 그렇죠? 이 그 정도. 자, 이 당장 이 모차죠. 마가 있으니까. 자, 대차자 이거 이수 이제 잠깐 이제 보고 있는데요. 자, 이 그 전에 이 포 한번 넘겨보죠. 응? 아, 이 상이 뜨고, 아, 차를 그 걸었다. 이 그런 얘기네. 자, 대차 이제 한번 할까요? 어, 아낌없이 그 대차 이제 하자. 자, 이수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대차가 이, 이게 어, 또 있고, 자, 이, 여기 가서, 자, 대차 이제 하겠습니까? 자, 이수요. 네, 이 장군에 이, 이거는 좀 잘못됐어요. 자, 포가 이 들어가죠. 네. 자, 물론 뭐 여기에 이 장군 위에 한번 칠 수가 있는데, 자, 포를 그 간명하게 한번 잡고 이제 가죠. 네. 자, 아낌없이 이 장군 한번 치고, 자, 다시 한번 상장군.
자, 예, 수고했습니다. 자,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입니다. 자, 후습니다. 원악마 차림 갈게요. 자, 상대분 원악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차기를 확보. 마진출. 면파하고요. 자, 마진출. 자, 포 한번 넘고. 아, 상위 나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공격적으로 한번 두겠다. 자, 그, 그렇죠? 아, 그렇게 하고 마가 예, 나오네요. 자, 좋아요. 어, 병 한번 열고. 자, 형태 잡고 이제 가겠습니다. 예. 자, 싸우자. 아, 마루 잡는 자세가 예, 좋다. 예, 그런 뜻이고. 자, 한번 모아 드리겠습니다. 자, 사 한번 올리고 이 포 한번 넘고. 예, 넘고 마가 나가서. 자, 일단 그 원악마 형태 이제 갖추는 게 중요하죠. 아, 미리 그 갈수 그거 하겠다. 자, 그래도 한번 올려봅니다. 그 잡는, 그렇죠. 이 잡는 게 맞겠죠. 자, 이 포를 그 띄운다. 아, 그냥 과감하게. 자, 이러면 그 자꾸 이게 선수죠. 이 잡는 자체로. 이 장군 때문에 그 말을 그 잡아야겠죠. 그렇죠. 그 다시 한번 나갑시다. 음, 아, 마가 그 못 들어가게 이제 하겠다. 예, 좋아요. 자, 차결 확보. 음. 자, 그냥 가볍게 궁 한번 내려가고요. 자, 사 이제 닫고. 아, 이거 어떻게든 이 공격을 이제 하, 하겠다. 자, 그리고요. 그 차 한번 어떻게 좀 해보겠습니다. 이 그런 수가 좀 엿보인데요. 자, 이 공격적으로 한번 나가 볼까요? 음, 아, 그 포를 이제 걸었으니까 한번 닫을 필요 있고. 그 여기보다요, 그냥 그 이선 그 오고 이 상머리 이렇게 한번 누른다. 자, 그 정도 두면 좀 낫지 않을까? 아, 틀었어요. 자, 상대 궁이 여기 있으니까 이 포 한번 넘고 싶지 않나요?
자, 위협을 한번 줄까요? 아, 이런 식으로. 응? 아, 병을 걸었다고요? 자, 지키고 이제 간다. 자, 예, 좋아요. 자, 한번 올려볼까요? 자, 이 문제 있습니까? 응? 자, 마가 뭐 침투한다, 이 그런 수 이제 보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냥 어, 알기 쉽게 그 차 한번 쫓고. 자, 차가 그 한번 올라선다. 자, 이수 어, 잠깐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올라서고 이런 자리 한번 빠지겠습니다. 이 그런 뜻인데요. 음? 아, 쉬웠어요. 음. 자, 일단은 그 이, 이런 자리 한번 갈 필요가 있죠. 음, 자, 이런 정도. 예, 좋습니다. 자, 이 약간의 저희 노림수 한번 걸어볼까요? 자, 이거는 이 무슨 뜻이죠? 자, 만약에 그 차가 그 살을 그 잡는다. 자, 어떤 수가 이제 보입니까? 아, 이 안 잡았어요. 이 잡으면은 자, 이 포장군이 있습니다. 이 상대분이 보셨네요. 자, 그렇다니 다시 한번 노림수가 이제 있는데, 자, 이수요. 자, 이, 이거는 그 차가 이 살을 잡는다. 자, 어떤 수가 이제 보입니까? 자, 이, 여러분들 그 어떤 수 이제 보입니까? 그 차가 이 살을 취한다. 아, 그 제 차를 이렇게 걸었네요. 일단은 이거 한번 이제 받아주고요. 예, 그렇죠. 그 면포로 이 마나 잡겠습니다. 그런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약간의 좀 부담이 있어요. 그 양포가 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아, 그 넘고 넘다. 자, 그냥 그 안, 안정감 있게 이 사 한번 닫고요. 자, 차가 이 빠지고, 어, 장군에 이 수 한번 내겠습니다. 자, 이 수 잠깐 한번 볼까요? 자, 차가 이 침투하는 게 좀 껄끄럽다. 자, 그렇죠. 이 마 아니면 이 조리 그 간다. 자, 그렇게 그 둘 수가 있고요. 음. 한 칸만 이 슬쩍 이 빠져볼까요? 자, 이거는 여기 그 빠졌다는 거는 이 포로 잡고, 자, 차가 이 조를 취하고, 응? 아, 이 포, 이 다리 그 한번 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뜻인데, 자, 이, 어, 승부 이제 보겠습니다. 잡고요. 어, 안 잡을 수 이제 없죠. 네, 잡고. 자, 이런 식으로 정리 이제 하겠습니다. 음, 상이 빠진다. 자, 이 가볍게 <clears throat> 그 조를 이렇게 한번 걸어 볼까요? 자, 모은 정도? 아니면 그 바깥쪽, 그렇죠? 그 마가 침투하고, 어, 이런 자리, 어, 한번 잡겠습니다. 그런 전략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또는요, 지금 이 마가, 어, 침투해서 이 들어간다. 자, 이런 수 이제 한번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대차하자고요? 아, 이 대차를 그 해야 되나? 야. 음. 그 대차를 그 해도 그 이런 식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이, 이거는 뭐 <clears throat> 그 대차 이제 안 하기가 좀 부담이 있습니다, 제가. 예, 잡고요. 아, 자꾸 이제 갈까? 그냥? 이게 뭐 아주 이 급한 거 그거 아닌데, 그 여기까지 일단 그 한번 해놓고, 그 당장 이 뭐 이 말을 유치해 봐야 어 크게 뭐 효과가 그 없어 보이는데, 자, 한 번 더 이 올리겠습니다. 자, 이 압박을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이제 갈 것인가, 차가. 음. 음. 네. 자, 그 정도 두면 맞겠죠? 예, 정리하죠? 예, 잡고. 자, 잡아야죠. 그렇죠. 잡고. 자, 이 마가 좀 위험해 보이죠? 어, 이런 자리 가면은, 자, 이 말을 그 살리기 위해서 이 궁 한번 튼다. 자, 그 정도 이 둘 수가 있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응? 이, 이러면은 마가 갈 자리가 이제 없죠. 자, 이거 이제 한 수에. 아, 이 포로 그 사 한번 때리겠습니다. 그런 전략이죠. 예, 잡고요. 음. 자, 물론 제가 이 살리고 이 갈 수도 있는데, 자, 이, 어, 이 한번 이 꼬셔볼게요. 이 잡아달라. 이 잡습니다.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렇죠? 자, 장군까지 먼저 한번 치고요. 자, 다리 한번 끊어 보겠습니다. 이, 이러면은 그 차가 이 잡아달라. 자, 그런 뜻이고요. 이 잡아야겠죠? 자, 포 그냥 이 넘나요? 아, 포 이렇게 넘는다? 아하. 그, 그렇다면은 이 천궁을 한번 만들어 놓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그 해놓고. 자, 이 뭐, 이 병 이 살려야겠네? 예, 장군에. 자, 졸로 이 받아야겠죠? 그렇죠. 자, 미는 수가 있습니다. 어, 밀고, 이 잡으면은 이 장군에. 자, 포로 이 치기가 이 어려워요. 상이 있어가지고. 자, 이거 이제 한 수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 장군에 어떻게 됩니까? 자, 이 포로 이 잡는 수밖에 이제 없죠. 자, 상이 그 포를 취하고, 자, 이 외통입니다. 네. 자, 상이 포를 취하고 외통입니다. 자, 이 수고했습니다. 자, 이걸로 오늘, 어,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